매듭 같은 거는 굉장히 중요해요. 여기서 패턴이란 말이 많이 나오더라고요. 왜냐하면 루미라든가 진우가 몸에 있는 게 전부 다 문양이잖아요. 이 문양을 패턴이라고 그러더라고요. 패턴이 몇 가지 나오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외국 사람들이 많이 사는 노리개의 매듭이에요. 왜냐면 그 루미, 미라, 조이가 차고 있는 걸 보면 노리개에 있죠. 장신구가 매듭이잖아요. 그리고 우리 낙산에서 둘이 데이트할 때 아줌마가 그래서 이게 바로 그거잖아요. 매듭. 매듭은 일종의 묶는 것도 있지만 인연이라고 그래요. 근데 이런 매듭이 계속 등장을 해요. 제가 유심히 봤는데요. 이럴 때면 세 명의 전사가 등장할 때 여러 방향에서 세 방향에서 오는데 거기도 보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이 매듭 현상이고요. 또 어떤 면에서는 창살 문양이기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의도는 모르겠는데 매듭에는 창살 문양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사람이 데이트란 걸 염두에 둬가지고 거기에서 비중을 둔 건지 모르겠지만 둘이 혼용이 되는 거예요, 사실은. 그래서 이런 것들이 몇 군데 등장하다 보니까 놀랬고요. 제 이론인데요. 제가 아까 매, 풀림 이론 말씀드렸잖아요. 그런데 풀림이 있기 전에 있는 것이 뭐냐면 매듭이에요. 우리 민족은 매듭을 맺지 않는다. 우리는 엮는다는 얘기 많이 써요. 다른 거죠. 맺는 건 힘들어요. 잘라야 되는데 엮는 거는 풀 수가 있거든요. 근데 매듭이 나오고 그리고 이 무교의 사상이 풀림이거든요. 칼풀이부터 시작해요. 이런 것들도 저는 연관을 시키는데 이게 다분히 비약일 수도 있고요. 과장일 수도 있고 학자적인 오버센일 수도 있는데 그러나 이렇게 해석해 간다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.